아버지 학교는 1995년 두란노라는 기독교 단체에서 올바른 아버지상을 추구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처음엔 교회에서 시작되어 참석자가 주로 기독교인이었지만 IMF 이후 아버지 학교가 많이 알려지게 되었고 비기독교인을 위한 아버지 학교 개설 요청으로 2004년부터 기독교 색채를 배제한 아버지 학교가 개설되었습니다. 20년의 세월 동안 관공서, 기업체, 군부대 등 전국적으로 약 4,000회 이상 개설되었고 총 수료자는 24만 명이 넘습니다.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그 아버지 학교, 학교라는 개념이 배우는 곳인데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가를 알 수 있는 곳이 바로 배우는 곳이 아버지 학교다. 오시는 분들이 이제 자녀하고 관계에서 너무 멀어져 있는 분들이 많이 오셔서 회복되는 걸 많이 봤습니다. 그렇고 또 아내와 관계도 마찬가지고.
입학한 아버지들은 자신이 왜 아버지 학교에 입학했는지 다른 아버지들 앞에서 이야기합니다. 이는 동기부여를 더 크게 만들어줍니다.
지원하게 된 동기는 약간 반강제적인 것도 있었지만 <laughs> 하도 추천하셔가지고 반강제적인 것도 있었지만 다른 거 필요 없고 좋은 아버지가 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계기가 어떻게 되십니까?
오게 된 계기는 이제 아내의 권유로, 우리나라에서 할 수 있는 애지간한 레저 스포츠는 거의 광기 수준 정도로 패러글라이딩, 스킨스쿠버, 골프, 요트, 스키. 나는 해 밖에서 놀다 들어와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이게 뭐 이렇네 저랬네 뭐 살림을 잘 하네 못하네 안 가려고 했었지. 처음에는 아내가 권유했다고 내가 바로 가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얼마만큼 가기 싫었겠어 거기를. 그래서 이렇게 막 아내가 이렇게 막 울면서까지 이렇게 막 부탁하고 하길래 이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가게 됐는데, 빨리 5주만 지나가자. 이왕 내가 이렇게 아내한테는 아버지 학교를 한다고 약속을 했으니까는 빨리 5주만 지나가자라는 그 마음으로 위안을 하면서 거기에 앉아 있었던 것 같아. 예.
첫째 날에는 조를 편성하고 조별로 포스터와 구호를 만듭니다. 크레파스를 가지고 꾸미는 것을 처음 하는 아버지도 많습니다.
아버지 학교에서는 구호를 외치는 일이 많습니다. 어색함을 무릅쓰고 왜 구호를 외치는 걸까요?
모르겠는데 일단은 머릿속만 정리되어 있던 거를 입 밖으로 내면은 뭔가 뇌에 각인되는 게 조금은 더 다를 것 같아요. 지금부터 뭔가 시작이라는 어떤 새로운 전환점? 그리고 내가 선택한 거죠. 그거 삶에 대해서 선택한 건데, 물론 타의에서 억지로 하는 사람들은 그냥 뭐 그대로 어떻게 보면 자기 삶이 그냥 그대로 반복되겠지만, 뭔가 조금이라도 내가 진짜 조금 변하고 싶다는 동기를 가지고 그 구호를 했을 때는 정말 하고 안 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뭔가 결단하고 시작할 때, 내가 선택할 때 이 구호를 함으로써 좀 더 내 자신의 어떤 힘을 끌어올리는 그런 역할을 좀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모든 굳은 일을 도맡아 하고 이런 모든 일에 앞장을 서자는 의미에서 이 돌쇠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사랑이 좋은 거는 다 알아요. 이 좋은 사랑을 내가 쌓아놓고 있어야 나눠줄 수 있어요. 누가 쌓아줘요? 아버지가. 대부분 인생에 실패하는 아이들, 결혼에 실패하는 아이들을 보면 부모님한테서 사랑을 못 받으니까 나눠줄 사랑이 없어요.
더 좋은 아버지가 되기 위하여 열심히 수업을 듣기도 합니다. 듣는 모습들이 사뭇 진지합니다.
그러면요, 사랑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나만 예쁘다 그러면 엉뚱한 남자도 쫓아가요.
숙제도 있습니다. 이번 주 숙제는 아내와 자녀들에게 편지 쓰기, 사랑스러운 이유 20가지를 써서 전달하는 것입니다. 또 자녀를 꼭 안아줘야 됩니다. 왜 많고 많은 숙제 중에서 하필 글쓰기인 것일까요?
대부분 아버지들은 이렇게 편지 쓰는 거 익숙하지 않아요. 편지 쓰고 이렇게 뭐 글로 쓰는 거 보통 보면 여자들이 좀 많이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남성분들은 좀 편지를 쓰는데 어떻게 보면 약할 수가 있는데, 근데 대부분의 아버지들이 이 부분을 좀 귀찮게 생각하고 좀 이걸 해야 되나 싶을 거예요. 왜냐하면 워낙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또 합리적인 걸 좀 추구하고 이치에 따져서 뭔가 행동으로 이렇게 표출했던 부분도 있는데, 내면 작업을 다시 들어가야 되는 어떤 편지 쓰기라는 거는 그런 어떤 과정들이 필요한데, 그 말은 어떻게 보면 또 아버지들이 한국 사람들이 또 감정적인 부분에 있어서 약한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근데 이 내면 작업이 들어간다는 게 뭐냐면 결국 내 안에 있던 감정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정화시키고 한번 되새김질하는 그런 시간들이 편지를 쓰면서 될 것 같고, 그러면서 자기가 이제 가족 안에서 해왔던 여러 가지 삶의 패턴들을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객관적으로 바라보면서 정리할 수 있는 기회도 될 것 같아요. 미안하면 미안했던 부분들, 뭐 때문에 미안했는지 이 편지를 통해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기회도 될 것 같고, 또 이런 내면 작업, 이런 과정을 거쳐서 우리가 말로 뭔가 표현하지 했지만 말로는 바로 잘 안 되거든요. 근데 뭔가 편지를 쓰면서 한번 이렇게 걸려졌던 거는 훨씬 더 말로써 아니면 행동으로 표출하는 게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어떤 과정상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나같이 못난 남편 이혼 안 하고 지금까지 살아줘서 사랑스럽다. 그렇게 좀 대표적으로 기억이 나네. 그래 이제 자녀한테 편지 쓰기 하고 사랑스러운 20가지를 할 때에 편지에는 그냥 그 미안하다는 말밖에 없었던 것 같아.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아버지로서 좀 뭐 제대로 아버지 역할을 못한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는 그래, 아빠를 용서해달라, 미안하다.
다음 토요일, 아버지들이 모여서 숙제를 한 소감을 나누고 있습니다. 대부분 마음에 찡한 것을 느꼈다고 하는데요. 이로써 가정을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할 것 같네요. 아버지 학교의 수업 시간은 대부분 발표로 진행됩니다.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많은 아버지들이 다른 사람들 앞에서 자신이 느낀 점을 발표합니다.
말씀드렸지만 저는 참 제가 잘 하고 있는 남편이고 좋은 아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제 안에 있는 이 분노를 다스리지 못해서 자녀들에게 기껏 정말 잘해주고 또 아내에게도 정말 잘해주고 마지막 그 한두 번의 분노로 그 모든 공든탑을 무너뜨려버리는 그런 것들이 너무 막 여러 번.
예.
이렇게 영향을 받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일단 발표를 하게 되면 뭔가 내 안에서 정리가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냥 막연하게 막 머릿속에 있던 거를 입으로 꺼내기 위해서는 그 과정들이 필요한데, 그러면서 한 번씩 자기의 그 생각도 정리해 볼 수 있는 기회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발표하는 시간은 솔직히 1시간이면 제가 하는 시간은 한 5분도 안 될 거예요. 남들이 하는 그 55분을 듣고 있는 동안 제가 자기가 이제 생각해보지 못했던 부분들을 말하는 걸 보면서 좀 놀랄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고 자극을 받을 것 같아요. 그죠? 아, 나는 여기까지밖에 생각 못했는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생각하는구나. 그러니까 자기가 타인의 또 삶을 또 비교도 해보고 동기부여도 오히려 받고 이러면서 좀 더 힘이 더 올라올 수 있는 시간들이 될 것 같고, 그러면서 또 같은 아버지라는 공통된 주제가 있으니까 같이 있다 보면 새로운 또 연대의식도 생기면서 그 집단이 좀 더 역동적으로 더 빨리 이렇게 하나의 결집될 수 있는 효과도 있습니다.
당신은 가사에는 아내 이름을 바꿔가지고 미숙이, 영숙이, 정자, 만숙이, 지숙이, 귀남이, 제기는 제 겁니다.
오늘은 사랑하는 아내에게 깜짝 이벤트를 합니다. 아내에게 전화를 걸어 노래를 불러주는데요. 조금 쑥스럽기도 하지만 노랫말 속에 진심을 담아서 전합니다.
제일 크게 바뀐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제일 크게 바뀌었다 하는 것은 우선 이제 아버지의 역할이지. 아버지 학교 하기 전에 나의 아버지 역할은 내가 즐기고 내가 추구하는 것을 우선으로 했는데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 이렇게 아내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면서 살아가야 되겠다. 자녀들도 마찬가지고 저런 밝은 얼굴로 좀 이렇게 살고 싶다. 환한 얼굴로 힘들고 막 찌푸린 그런 얼굴이 아닌 그런 얼굴로 좀 살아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
마지막 날, 오늘은 수료식입니다. 가족들을 초청해서 아버지 학교를 마무리합니다. 아버지들이 가족에게 더 좋은 아버지가 되겠다고 서약합니다. 앞으로 더 멋지고 좋은 아버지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5주라는 게 진짜 짧다면 짧고 어떻게 보면 길다고 하면 길다고 할 수 있는 시간인데, 일단 보통 우리가 상식적으로 사람이 이제 변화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훈습 기간이 석 달이 필요하다고 하거든요. 석 달. 석 달 동안 또 열심히 노력했을 때 그 지금까지 어떤 살아왔던 패턴이라든가 모습들이 변화되는데, 그 전에 가장 중요한 것도 3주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3주는 어떻게 보면 죽을 만큼 노력해야지 그 삶의 패턴이 바뀌는데, 그거로 봐서는 5주라는 게 어떻게 보면 짧지는 않죠. 그죠? 길다면 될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사람은 이제 좋은 이야기를 항상 듣고 뭐 변하려는 동기는 있지만 그 삶의 현장에 왔을 때, 그게 이제 끝나고 나서 집으로 돌아왔을 때 얼마나 그게 연속이 되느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사람마다 또 다르겠죠. 어떤 사람은 좀 더 길게 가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또 금방 제자리로, 왜냐하면 사람은 어떤 하나의 어떤 패턴 속에서 계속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있는데, 예전의 삶으로 이렇게 쉽게 돌아가는 그런 우리의 어떤 본질적인 모습도 있잖아요. 그죠? 아버지로서 이렇게 살고 싶다라고 이렇게 나름대로 결단했던 부분들을 집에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벽에 붙여놓고 오며 가면 이제 보면서 자기 모습을 거울상을 이렇게 지켜보고 반성해보고, 그런 시간들을 꾸준하게 뭔가 노력하는 시간들, 그것이 조금 더 그 사람의 변화된 삶에 있어서 그게 중요한데, 그 5주만 딱 하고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는다면 금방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간은 5주나 4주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결단이 집에 와서 어느 정도 계속 유지되기 위해서는 내가 뭔가라도 하나라도 하는 게 중요한데, 이거는 이제 개인의 선택이죠. 그죠? 어떻게 보면.
어떤 아빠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빠 저랑 이제 진짜 친구같이 편하게 같이 데이트도 하고 있는 그런 아빠. 저는 얘기 많이 하고 많이 나눌 수 있는 아빠.
우리 아내와 또 우리 아들을 그리고 다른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아버지들이 다짐한 것 오랫동안 지켜서 모두 좋은 아버지가 되길 기원합니다.